일을 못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좀 파악하고 이것들을 바꾸어 본다면 일을 잘하는 사람의 습관이 될 수 있겠죠. 첫 번째입니다. 일단은 결론을 숨겨놓습니다. 본인이 하고 싶은 두루뭉술한 말을 미괄식으로 말을 하고요. 결론을 나중에 말합니다. 과연 이 사람이 말하고 싶어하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. 일잘러의 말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결론을 먼저 말하고 그 뒤에 과정을 서술하는 거죠. 두 번째입니다. 구체적인 수치를 동원하지 않고 모호하게 말하는 경우인데요. 대략 또는 상당한 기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. 일잘러의 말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숫자로 명확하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. 세 번째는 바로 내 입장에서만 말을 하는 겁니다. 내 입장만 표명하고 내가 알고 있으니 상대방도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서 말을 하는 건데요. 일잘러의 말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상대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을 하는 겁니다.